안녕하세요, 댄슈의 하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신발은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삼백오십 브이투 예힐입니다. 가격은 이십팔만 구천 원, 발매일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스타일 코드는 에프더블유 오일구공, 발매 방식은 추첨 또는 선착. 아마 아직도 지금 사이즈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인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블랙에 가까운 제품인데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인기가 정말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단순히 그냥 신발이 이뻐서 구매를 하였고, 이번 이지부스트는 정말 구매하고 싶은 분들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신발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새 신발의 냄새는 좋아요. 저는 사실 이미지를 보았을 때 그냥 마음에 들었고요. 실물을 받아봤을 때도 정말 마음에 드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지가 지금 예전 같지 않고 물량이 맨날 홈페이지에 남아있는데요. 오히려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골라서 이지를 아니면 제가 마음에 드는 신발을 구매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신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디테일하게 살펴보지 않고 이지부스트 삼백오십을 제가 너무 많이 리뷰했기 때문에 어떤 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신발의 한국 별칭은, 어, 중국매미라고 합니다. 조금 컬러감이 중국매미랑 흡사합니다. 생각보다 신발은 코디를 잘하면, 어, 난해한 컬러이긴 하지만 정말 멋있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Shoelace는 reflective입니다. 제가 봤을 때 총 들어간 컬러, 검정 색깔, 버건디 컬러, 그 안에는 하늘 색깔, 그리고 그 뒤에는 살 색깔, 그리고 그 앞쪽에, 신발 앞쪽에와 뒤쪽 끝에는 형광 컬러입니다. 이렇게 난해하게 컬러를 화려하게 쓰는 거는 제 느낌에는 솔직히 카니에 웨스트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 신발 안쪽은 역시나 종이가 들어가 있으며 인솔은 이렇게 아디다스 이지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신발 안쪽의 마감 처리는 정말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Outsole 또한 일반 검정색의 outsole을 사용하였고요. 역시나 이지부스트의 부스트가 보입니다. 그러면 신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사이즈는 역시나 반업을 추천드리고, 저는 아디다스 이백육십을 신지만 이지부스트는 이백육십오가 편하게 맞습니다. 그럼 신발 착용 모습 보고 오겠습니다.
리뷰를 보시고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정가 이하에도 판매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쁜 신발이 왜 정가 이하까지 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 적기인 것 같습니다. 아마 여름에는 조금 더 비싸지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이지부스트 삼백오십 브이투 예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하고 싶으신 말도 밑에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댄슈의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